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자료는요, 감자튀김에 대한 건데요. 흔히 이제 햄버거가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이 감자튀김이 건강에 더 안 좋을 수 있다, 뭐 이런 전문가들의 지적이 있어요.
단순히 뭐 칼로리가 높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요. 감자튀김을 만드는 그 과정 자체가 문제라는 거죠.
구체적으로 어떤 점들이 문제인가요?
첫째는 튀김 음식이 혈액 속에 있는 그 중성지방이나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일 수 있다는 거예요. 이게 높아지면 피가 좀 더 끈적끈적해질 수 있거든요. 모낭 주변에 아주 미세한 혈관들이 막히면 영양 공급이 잘 안 돼서 어, 탈모로 이어질 수도 있다. 이런 설명이 나와요. 둘째는요, 튀김에 많은 포화지방산 문제인데요. 이걸 너무 많이 먹으면 남성 호르몬 수치에 영향을 줘서 성욕감퇴를 유발할 가능성이 있다. 뭐 이렇게 자료는 언급합니다. 셋째, 이게 특히 좀 주목해야 할 부분인데 바로 뇌건강 문제입니다. 이 포화지방산이 뇌로 가는 혈관에 아주 미세한 염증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거예요. 이게 결국 뇌세포끼리 소통하는 걸 방해해서 기억력이나 학습 능력이 떨어질 수 있다. 이렇게 경고합니다. 마지막으로 넷째는 아무래도 지방 함량이 높다 보니까 위산 분비를 막 촉진시켜서요. 튀김 같은 게 더 심해질 수 있다는 거죠.
단순히 그냥 살찌는 문제, 칼로리 문제라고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훨씬 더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치네요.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하나요?
식이섬유가 풍부한 코울슬로나 샐러드를 곁들이는 걸 추천하는데요. 이게 소화 속도를 좀 늦춰주고 혈당이 갑자기 확 오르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. 그리고 포만감도 줘서 과식 막는 데도 좀 도움이 되고요.
정리해보면 오늘 살펴본 자료는 감자튀김이 혈액순환, 모발 건강, 호르몬, 뇌기능, 소화기능까지 정말 우리 몸 여러 곳에 생각보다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을 아주 명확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감자튀김 대신에 샐러드나 코울슬로 같은 채소 위주의 사이드 메뉴를 고르는 게 훨씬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겠네요.